8월 30일 스포츠 분석입니다. 프리미어리그 3라운드 첼시 대 풀럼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웨스트 런던 더비죠. 첼시 홈 스탬포드 브리지에서 원정팀 풀럼을 맞이합니다. 2라운드 원정 경기 웨스트햄에 5대1로 대승을 챙기며 분위기가 좋은 첼시입니다. 부상으로 제외한 팔머를 대신에 에스테방이 선발로 나와 어시스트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1라운드에서 보여줬던 답답한 모습을 잊게 만들어주는 경기였는데요. 이번 경기도 첼시는 4-2-3-1 포메이션으로 높은 압박을 통해 측면 자원을 활용해 풀럼의 사이드를 흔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홈팀 첼시의 예상 선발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산체스, 수비의 구스토, 토신, 찰로바, 쿠쿠렐라, 미드필더 카이세도, 페르난데스, 에스테방, 네투, 페드루, 네, 포워드의 델라비 선발로 경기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원정팀 풀럼입니다. 지난 홈경기 맨유와의 1대1 무승부로 경기를 마무리하며 나쁘지 않은 경기를 보여준 풀럼. 모든 경기 1대1 무승부로 무난하게 시즌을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난 경기들과는 다르게 이번 첼시 원정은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공격적인 전개보다는 다소 수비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세트피스로 얻어걸리는 한 방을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네, 원정팀 풀럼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레노, 수비의 테테, 안데르센, 베시, 세세뇽, 미드필더 루키치, 이워비, 베르게, 스미스로우, 카스타뉴, 포워드의 무니스가 선발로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팀 최근 5경기 맞대결 전적은 첼시 3승, 풀럼 1승, 무승부 1회로 첼시가 전적에서도 우위에 있으며 양팀 맞대결 시 평균 합산 득점값은 약 1.8골로 언더 성향이 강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 예상 스코어 2대0 첼시 승 언더 의견 드립니다.